네, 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영어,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 구월 사십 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요약문이지만 우리 요약문 먼저 읽지 말고요. 첫 번째 글부터 쭉 읽어가면서 무슨 내용인지 정리하고 요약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이에요. 뭐 독일에 있는 동물원이네요. 라이프치히라고 하는데 그건 중요하지 않죠. 어쨌든 그 동물원에서요. 서른네 마리의 침팬지랑 오랑우탄들이요. 차, 어, 연구에 참여를 했는데 were each individually tested in a room. 자, 각각 개별적으로 한 방에서 테스트를 받았다고 하네요. 각자의 방에서 테스트를 받은 거겠죠. 그것은 어떤 곳이냐면요. They were put in front of two boxes. 박스 두 개를 앞에 두고 있는 방이었어요. 괜찮죠? 봐볼게요. 자, experimenter 하면은 실험자입니다. 사람이겠죠. 실험자는요. 뭐 했냐면 place an object, 한 물체를요. 한 박스 안에 놔뒀어요. 그리고 방을 떠났답니다. 자, 다른 실험자가 와서요. Enter the room, 방에 들어왔겠죠. Move the object into the other box. 다른 박스로 그것을 옮겼어요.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다? 떠났답니다. 자, 그 첫 번째 실험자가 returned, 돌아왔을 때 그리고 and tried, 시도했어요. 뭐 하는 거를? 다시 되찾는 것을, 그 물건을요. 어디로부터요? From the first box, 첫 번째 박스에서 되찾으려고 할 때. 자, 우리 이해해야 돼요. 첫 번째 박스에 지금 물건이 있나요, 없나요? 없어요. 왜냐하면 첫 번째 실험자가 나가고 나서 다른 실험자가 들어온 다음에 그 물건을 옮겼으니까요. 괜찮나요? 지금 B, 어, A, B라고 생각하면 B에 있는 거죠. 자, the great ape, the great ape 하면요. 위대한 유인원이라기보다는 고등 유인원이라고 해석하시는 게 더 정확하겠죠? 고등 유인원은요. Would help the experimenter, 그 실험자가 여는 것을 도와줬어요. 뭐를? The second box, 두 번째 상자를. 왜요? 아, 그렇죠. 첫 번째 상자에 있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상자에 있다고 이미 봤으니까요. 괜찮죠? Which it knew the object. 그것은요, 그 침팬지나 오랑우탄은 알고 있어요. The object가 어디 있는 거? Had been transferred to. Transferred. 그렇죠. 옮겨진 거예요. Had been은 그 이전에, 과거보다 더 이전에 옮겨졌으니까 과거 완료를 사용하는 게 되겠죠. 옮겨진 것을 알기 때문이죠. However, 그러나 대부분의 유인원들이에요. 이 연구에 참여한 유인원들이죠. Did not help the first experimenter open the second box. 두 번째 박스를 여는 것을 도와주지 않았답니다. 만약에 그 첫 번째 실험자가요. Was still in the room. 방 안에 있는 거죠. To see the second experimenter. 두 번째 실험자가 그 아이템을 옮기는 것을 보고 있다면요. 자, 이 얘기 뭐예요? 자, 우리가 첫 번째 실험자가 못 봤을 때는요. 유인원들이 아, 쟤가 모르는구나 그 사실을. 괜찮아요? 자, 그런데 두 번째는요. 아, 쟤가 아는구나. 아니까 도와줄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. The findings show, 보여줍니다. 그 유인원들이요. 이해하는 것을요. 언제? 뭘 이해하죠? 첫 번째 실험자가 여전히 생각하는 거예요. The item was where he or she last left it. 마지막으로 둔 것을 어디에 있는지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것을 이해한다 못한다? 네, 그걸 이해한다는 것을 실험하는 거였어요. 자, 봐볼까요? 요약문을 보면요. 연구에 따르면요. 고등 유인원은요. can distinguish, 구별할 수 있어요. 우리 지금 뭘 구분할 수 있는 거죠? 그렇죠. 상대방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예요. Whether or not, 뭐뭐인지 아닌지죠. 사람들이요. have a 무슨 믿음 about reality. 그리고 use this understanding to 음, people이겠죠. 자, 이거 첫 번째 사람이 들어왔을 때요. 우리 다시 생각해 봅시다. 물건이 B에 있을 때예요. 두 번째 실험자가 몰래 옮겨놨을 때 첫 번째 사람이 들어와서 어디를 열라 그랬죠? 그렇죠. 첫 번째 상자를 열려고 했어요. A 상자를 열려고 했죠. 자, 그럼 오랑우탄이나 침팬지들이 생각할 때 아, 쟤는 지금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반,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뭐 하는 거예요? 그 사람을 돕는다는 거죠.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내용이 조금 어려웠나요? 해설이 좀 어렵게 써져 있나요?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한 번 더 읽어보는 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어 정리하시고요. 해석 한 번씩은 꼭 다시 해보시면서 내용 파악하는데 어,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괜찮나요? 네, 저는 함께하는 영어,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. 우리 다음 문제도 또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